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극히 사적인 책 읽기의 똑서입니다.
똑딸입니다.
네, 저희도 해빙으로 찾아왔습니다. 오늘 할 부분은 해빙에서 상생입니다. 상생. 똑달님, 우리 지난 시간에 뭘 했었죠?
어, 우리 해빙 노트를 했었죠.
맞아요. 해빙 노트는 해빙의 효과를 증폭시키는 좋은 방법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여기에서 더 좋은 방법이 있대요. 어? 그게 뭘지 궁금하죠?
네.
음, 바로 상생이라고 합니다.
상생.
네, 해빙의 가장 높은 단계인 게 바로 상생.
오.
음양 오행에서 서로 도움을 주고 받고 하면서 조화를 이루는 것을 상생이라고 합니다.
아.
네, 이 상생은 해빙의 파워를 가장 확실하게 증폭시키는 방법이래요.
음.
그런데 우선은 내가 증폭을 시키려면 내 안에 해빙을 해야 되고 그 해빙이 밖으로 막 증폭이 되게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우선 나한테 있음에 대한 기쁨과 감사함으로 먼저 채우고 그게 흘러 넘쳐서 상생이 되는 거예요.
네. 네.
상생의 가장 좋은 방법은 좋은 인연에 투자하고 내가 가진 것을 나누는 거라고 합니다. 이렇게 그 마음은 자신에게 결국 더 큰 부로 돌아온다고 해요. 그래서 상생은 자신의 부에 대한 가장 확실한 투자라고 합니다. 똑달님, 상생이란 말 어때요?
상, 아니요.
들어봤어요? 한 번도 안 들어봤죠?
네.
보통 나눔이라는 말은 들어봤어요?
네.
예, 나눔이라고 하는 건 어떤 느낌이에요? 어떻게 이해되고 있어요, 똑달님?
어, 사람들과 나누는 것?
네, 내가 가진 것을 주고 또 받은 사람이 나한테 또 돌려주고 요렇게 인식을 하는 거죠.
음. 네. 네.
음, 그런데 나눔이랑 좀 다르대요, 상생은.
음.
음, 나눔이란 한 방향으로만 흘러가는 좀 일방통행 같은 느낌인데, 그러니까 내가 가진 것을 그냥 주는 느낌이 나눔이잖아요.
네.
그리고 또 서양의 윈윈 같은 거는 철저하게 내가 주고 받는 것으로 내가 준 만큼 돌려받는 거, 이런 느낌인데 상생은 그런 건 아니래요. 왜?
<laughs> 갑자기 웃음이 나.
음. 웃어도 좋아요. 그런 거 그대로 들어가도 좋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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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예, 뭐가 좋, 왜 웃었어요?
아, 갑자기 똑소니 이러는 거 웃겨서요.
왜요?
아, 몰라요.
어, 왜요? 네.
네.
이제 방금 전까지 똑달이랑 친구처럼 얘기하다가 제가 이렇게 선생님 컨셉으로 얘기하니까 좀 웃긴가 봐요.
음.
네, 계속 말을 하겠습니다.
네.
제가 상생에 대해서 지난번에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내가 먼저 발, 베풀면 우주의 에너지가 돌고 돌아 나에게 더 큰 행운으로 돌아온다는 의미인데, 오행의 개념에 보면 나무목, 불화, 흙토, 세금, 물수 이 다섯 가지 개념으로 이해해야 되는데, 우선은 나무가 불의 땔감이 되어주면 불이 흙에 온기를 주고 흙은 땅 속에서 딱딱한 바위를 만들면 그 바위 사이에서 물이 나오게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다시 그 물이 한 바퀴 돌아서 나무를 키워주는 거죠. 이게 바로 자연의 섭리입니다. 이렇게 상생할 수 있는 인연을 만나면 나의 부가 어떻게 된다고요?
좋아진다고요?
네, 엄청나게 좋아지는 거래요. 그래서 그런 사람을 만나야 돼요. 내가 상생을 할 수 있는 인연.
네.
네. 그리고 나의, 내가 그런 상생을 할 수 있는 기부 같은 걸 해야 되는 거죠. 꼭 돈을 기부하라는 게 아니라 주변 사람이나 기인에 대해서 그냥 내가 좋게 투자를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아무한테나 투자하는 게 아니에요.
맞아요.
정말 나한테 좋은 사람한테. 근데 그 느낌이 어떤 느낌이냐면 내, 이 사람이 나한테 좋은지 안 좋은지는 바로 우리 신호등 배웠죠.
네, 신호등 편을 여기 걸어둘게요.
네.
<laughs>
신호등 배웠을 때 무슨 불이 켜지면 그대로 가면 되고,
빨간불이 켜지면 그대로 멈추고.
네, 초록불이 켜지면 그 사람한테 그냥 주는 겁니다. 상생을 하기 위한 거고. 근데 이 사람을 만났을 때 약간 빨간불이 켜지는 사람이 있어요. 그분한테는 그 인연을 투자하면 안 되는 거죠. 그 상생이라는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이렇게 그 아무한테나 투자하는 건 아니라고 해요. 나한테 열매를 맺을 수 있는 사람한테 투자를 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거는 바로 자기의 느낌. 신호등이 초록색이 켜지는 사람한테 그렇게 해야 된다고 합니다.
네.
네, 똑달님. 여기까지 했는데 뭘 어떠셨어요? 상생의 느낌 어떠셨나요?
어, 아, 음, 오늘 조금 이게 가장 높은 거라 그래서 조금 어려운 것 같아서 조금 이해는 잘 안 됐지만 그래도 뭐 이런 거구나 뭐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응. 맞아요. 녹색불이 켜졌을 사람한테 잘하면 돼요. 내가 돌려받는 거를 생각하지 말고 잘하면 됩니다.
네.
그게 바로 상생이에요.
네.
네. 네. 똥남님이 드디어 출연을 하셨습니다. 오, 똥남님.
안녕하세요. 똥남입니다.
네, 오랜만에 출연하셨어요. 자, 상생의 예를 한번 똥남님하고 얘기하고 싶어서 이렇게 모셨습니다.
예.
음, 보통 여기에서 예를 드신 분은 저희가 쉽게 만날 수 없는 빌 게이츠나 뭐 워렌 버핏을 말씀을 하셨어요. 근데 우리 주변에 이런 대단한 분들이 많지가 않아요. 내가 만날 수 있는 보통 사람들하고 상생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는지 그걸 좀 알아보면 될 것 같아요. 상생은 결국엔 좋은 인연에 투자하는 거라고 얘기를 했잖아요. 누군가와 만났을 때 녹색불이 켜졌으면 그 인연에 계속 투자를 하시면서 관계를 이어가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에서 이제 빌 게이츠와 워렌 버핏도 둘이 만났을 때 그런 녹색불이 켜졌고 그들이 관계하면서 그들의 재산이 각각 두 배 가까이 늘어났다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 주변에 있는 이런 평범한 사람들이 상생할 수 있는 게 뭐가 있을까요? 똥남님.
우선 나눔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여기서 이제 나눔이라는 거는 서윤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음.
나눔은 한 방향으로 가는 일방통행 같은 느낌이라고 했는데 상생은 그런 건 아니고 내가 먼저 베풀면 오히려 그 베푼 에너지가 돌고 돌아서 나에게 더 큰 행운으로 돌아온다는 의미거든요. 똥남님은 나눔의 의미를 이렇게 내가 주는 것만 말씀을 하신 건가요?
아니요, 저는 사실 받는 거에 더 집중을 했던 것 같고요.
아, 나눔은 결국 내가 주면 그보다 더 많은 걸 돌려받는다라는 의미로 말씀을 하신 건가요?
음, 아니요. 우선은 저는 나눔의 당사, 그 나눔의 주체보다는 객체가 되려고 했던 것 같아요.
아, 네네네.
그렇지만 제가 이제 최근에, 최근이 아니죠. 몇 년 동안 이제 독서 모임을 하는데 여기 멤버님들께서는 먼저 이렇게, 어, 베풀어 주신 분이 참 많았어요.
네. 네.
특히 뭐 물질적인 것뿐만 아니라 마음적으로 이렇게, 어, 에너지 그런 것들 저에게 줌으로 인해서 저도 그런 걸 다시 돌려드리고 싶은 마음이 들었습니다.
음. 아, 맞아요. 그게 바로 상생인 것 같아요. 내가 먼저 주지 않아도 내가 잘 받고 또 받은 만큼 또 내가 돌려주고 또 받은 것보다 더 좋은 걸 돌려줄 수도 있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다 성장을 말 그대로 하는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내 주변에 누구와 관계하고 있는지 그게 바로 상생의 아주 중요한 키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네.
주변에 이제 상생을 하려면 좋은 인연에 투자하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그렇지 않은 사람하고는 당연히 끊어야 한다고 얘기를 하는데요. 뭐 끊는다는 건 뭐 물리적으로 만나지 않는다는 게 아니라 마음을 주지 않는다는 거겠죠? 똥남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같이 있으면 좀 왠지, 어, 다운되는 그런 사람들이 있잖아요.
음, 맞아요. 있어요.
부정적인 기운이 좀 느껴지고요.
네, 맞아요. 있습니다.
그럼 덩달아서 저도 그런 마음이 들고요.
네, 그게 바로 어, 빨간 신호등이 켜진 거죠.
예. 음.
네,
그래서 저도 가급적이면 파란불이 들어와 있는 <laughs> 사람을 만나려고 합니다.
네네. 네, 맞아요. 그런 느낌일 때 그 사람하고 관계를 계속 이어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우리 주변에 그런 분들이 있어요. 저희는 이제 독서 모임을 하면서 이 해빙 노트를 쓰고 있는데 그 같이 쓰는 것 자체가 벌써 기분이 굉장히 좋더라고요. 바로 녹색불이 들어온 거죠. 그런 식으로 해서 서로의 해빙을 같이 나누는 것도 좋은 잉여 투자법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중요한 건 먼저 내가 녹색불을 비춰준다면 더 말할 수 없이 좋겠죠.
음. 네, 맞아요. 그리고 또한 받는 것도 중요해요. 다른 사람이 녹색불을 비춰주면 너무 거부하지 마시고 받아들이세요. 받는 것 또한 굉장히 중요합니다. 내가 받은 만큼 또 나의 에너지는 좋아지고 그 에너지가 다시 넘치는 흐름으로 해서 주변 사람들에게 흘러 들어가서 좋은 영향을 주게 됩니다.
예, give and take입니다. 먼저 주십시오.
네. 그리고 어, 네, 상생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한번 잘 살펴보시기 가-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
감사합니다.